아, 여긴 또 어디야? 하, 이 형은 잘 들어갔을라나? 아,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. 어허. 아, 맞다, 수업. 아, 이 형 왜 연락 안 받지?
뭐? 네가 그렇게 했잖아.
어제 싸웠나? 수업도 안 나오고 뭐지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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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니? 가자, 빨리.
아, 왜 이렇게 오늘 안 왔냐?
아, 몰라, 나한테 삐졌나 봐.
왜 오늘 안 와도 돼?
너 어제 같이 술 마시지 않았냐?
어, 근데 그 형이 수업 빠지는 형이 아닌데?